한잔하죠 이러니까 난 술 안 먹어. 마셔 이 쌍년아 이러는 해가지고 다 형들 선배님들 마셔야지 이 개부지 같은 년아 마셔 이 쌍년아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밖에 담배 피러 갔어. 기억나는 게 붙이잖아 이렇게. 근데 라이터가 없나 봐. 얘가 라이터가 없었어. 야 라이터. 그러니까 아 몰라 알아서 해봐봐 이러니까 불 붙이라고 이 개같은 년아.
자, 우리 이제 새 멤버 얘기를 좀 해봅시다.
네네.
유랑이 제일 친하잖아.
나랑 둘이 제일 친해. 유런이랑 나랑.
아, 그래? 우리가 저기 새 멤버 들어오기 전에 몇 번 스포를 하긴 했거든. 어떤 사람인지 이름은 얘기 안 하고 테라에 뭐 자주 술 마셨다. 멤버들이랑 술 먹고 정호랑도 술 먹었는데 평상시에 너무 착한데 지키려나 해도 뒤집어진다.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스포를 했거든.
그 나도 얘랑 원래 별로 안 친했거든요? 근데 이제 뭐 가게 뭐 가끔씩 와가지고 막 술 팔아주고 착하고 해서 뭐 좋아했는데 일단 술 취하면은 삐삐야. 약간 좀 동서동동 합친 느낌이야. 너무 벅차요. 진짜 나는 top one이라고 생각해.
근데 장점은 끼가 아예 없어. 게이 끼가 절대 아니야.
약간 일반 같아.
진짜 일반 끼거든요.
뭐 경력도 있고.
일 잘해요. 그러니까 진상 케어를 좀 잘하더라고.
지가 진상이 되니까 지들도 도망가는 거지.
그니까 맞대마쇼 뒤집어지더라고요.
나는 너무 순한 모습만 봐서.
아, 평상시엔 술을 안 먹으면 그렇게 착한 사람이 없어.
아이고. 연인은 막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막 뒤집어지지는 않아요. 너 진짜 바로 자를 수도 있을 걸, 술 취한 거 보면은.
그냥 들어오지.
아, 설마.
어머나.
안 봤어. 얘기만 들었어.
와, 나 깜짝 놀랐어.
아니, 술 먹어봤지. 먹어봤는데 단 한 번도 실수.
그러니까 정신줄을 놓고 또 이제 소주가 들어가면은 몸 안에서 막 그 조폭이 나와.
정신 차리고 먹었겠지.
그래서 나 깜짝 놀랐다니까?
하다.
근데 남자과 조폭이라서 나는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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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에 앉아, 이 개비주년아.
<laughs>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내가 저기 취한 동서랑 동동형을 양주를 이렇게 원샷 때리게 이거 부어놓은 다음에 빈방에다가 넣고 셋이서 투견 싸움을 할게. 그러면은 저기 치료가 되겠지.
맞아. 들어오세요 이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빨리 들어와.
네 하고.
이게 역대 정말 긴장감 없긴 하다. 땀씨 그래도 박수 쳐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나는 또 이렇게 새 멤버 중에 또 복장을 이렇게 취하게 온 사람도 처음이긴 한데. 아빠 박선수예요.
왜 저래?
아빠 아니야. 아빠까지 아니야.
아니 잘생겼어요.
나나 형보다 어리잖아.
나이가 좀 있는 지금 죄송해요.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저기 동네 아저씨 아니에요.
진짜 편하게 한다, 방송.
나름 신경 쓰고 오긴 했는데 좀 죄송합니다.
신경 쓴 거예요. 언제 신경 쓴 거야?
이게. 예.
신경 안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우담 실장입니다. 네.
<laughs>
지금 이게 방송이 돌아가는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좋아요.
네.
많이 긴장되나 봐.
네, 죽겠어요, 형 지금. 네.
편하게 해, 괜찮아.
그나마 그래도 좀 친한 멤버들이랑 붙인 거니까 술 한잔 할까요?
평상시대로 해.
아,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신입 멤버가 왔는데 시작부터 소주 마신 멤버가 없었잖아 우리가. 저기 약간 도전의식 강한 누나들이 있어요. 술도를 보고 싶대요.
벌써 손님 유치가 또 됐어요. 또 나오자마자 벌써부터.
아, 근데 <laughs>
동서보다 또라이라기보다는 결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전 결이.
그러니까 동서동동 합친 느낌이라니까.
근데 솔직하게 너무 이렇게 공격받기만 했잖아. 반격을 합시다. 테라 마담 중에 누가 제일 또라이 같아요?
아, 예, 그 저기 뭐야.
솔직하게 편하게 얘기해도 돼.
제가 봤을 때 뭐 저보다 더 심한 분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술 취했을 때.
아, 그래?
네네.
<laughs> Oh my god, oh my god, 뭐 oh my god.
거의 뭐 고현정인데 뭐. 어머, 무슨
아,
소시오패스.
거의 뭐
죄송해요. 네.
어머,
사막인데 뭐. 너무 무섭다.
되게 공격적이다.
어머.
전 재밌어요.
네, 표정 아니 근데 실물이
나쁘지 않네.
네.
훨씬 낫거든?
어.
표정이 좀 무섭게 나오니까 좀 웃고 계셔주면 안 돼? 약간.
네. 주머니 뭐 있어요. 핸드폰에 립밤 있어요.
다행이네요.
네네.
주머니에 뭐 있어? 칼 나올까봐.
<laughs> 자꾸 주머니 막 뒤적뒤적거리니까.
칼 나올까봐.
아, 네.
마담 7년 했다고요?
네네. 근데 본업을 왔다 갔다 좀 해서 장사 때문에.
장사했어요.
네, 카페 운영, 개인 카페 하다가
망했구나.
망했죠. 네.
여기도 자영업 했었거든요. 여기도
공감해요, 저도.
그 저기 와인빵 하셨잖아요.
청담. 어떻게 알아요?
알죠, 알죠.
네.
가봤어요, 우아스?
아, 얘기를 사실 들었어요, 손님한테.
손님한테 들어요, 그거를?
얘기를 들었는데
뭐라고 들어? 그 손님이 뭐라 그래요, 우아스를?
뭐라고 들었는데?
이제 뭐 자기 친구 데려갔는데 우아스란 데를 갔다. 우아하더라 뭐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드리기 맞는 것 같아요. 좀 뒷얘기
아, 왜? 아니, 얘기해도 돼.
아니요, 뒷얘기를.
<laughs>
욕해도 돼. 아, 진짜.
진짜 편하게 해도 돼.
뭐라고 했는데?
인테리어는 좀 실망했다.
쌍년이
<laughs> 해보라며, 해보라며.
2억 들었어, 2억 들었어.
더.
그리고.
진짜 해도 되는 거예요?
예.
친구 데려가기 창피했다고.
얘기해도 돼, 얘기해도 돼. 근데 우담이 오늘 여기 올 때 그 개인차 타고 왔니, 택시 타고 왔니?
네요. 네.
차가 있어요, 또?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차 있어.
네,
근데 차가 뭐 어디가 안 열린다며. 뭐가 있대.
그게 아니라 이제 차가 이제 SM3인데 2009년식 이제 중고차 300만 원이에요.
<laughs>
네, 뒷문을 세게 열면요 문짝이 떨어져서 좀 이제 뒤에 타신 분들한테 좀 조심 좀 해달라고 좋게 이제 얘기하죠 이제.
<laughs>
숨겨둔 애 있을 것 같아. 애 있나요?
딸내미 있을 것 같아.
아니,
<laughs>
네, 저 진짜 없어요.
오토바이 뛰는 거야? 무서워.
바이거나 <laughs> 그런 건 아니죠. 완전 게이?
네, 저 게이 맞아요. 네.
언제부터 게이였어요?
저는 성 정체성 고민 없었어요. 저는 이제 유치원 때부터 텔레토비 인형 좋아하고 아빠가 이제 로봇 사주면 울고 그랬었죠 이제. 네.
그거 했어요? 웨딩 피치?
다 알고 있죠 이제.
웨딩 피치 했어요?
네, 웨딩 피치 좋아하죠. 네.
마법봉 모았어요?
주문도 알고 있어요.
무슨 주문? <laughs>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원래는 우담이 형을 한 2달 전에 쓰려고 했어.
어. 어.
방송에서도 얘기했어. 조만간 신멤버가 들어옵니다. 다음 주에 기대하세요. 막 이렇게 했는데 이 다음 주에 이제 우담 씨 이때 봅시다 했는데 갑자기 카톡이 아니야. 1이 안 사라지는 거야.
어.
그 이후로 계속 연락이 안 돼가지고 나랑 피숙이랑 어머 이런 사람 내가 살다 살다 처음 본다고 방송에 공지까지 다 했는데 이상하다 그랬는데 가게를 갔는데 우담 씨가 있는 거야.
음, 음,
술 먹고 있는 거야.
어,
죄송합니다. 예, 죄송, 그 뭐야.
뭐,
그 가게를 이제 다른 걸 하려고 그랬었어요. 친형이랑 PC방을. 근데 친형이 이제 제가 이쪽인 걸 아니까 그러지 말고 자기랑 사업을 같이 하자 그래서 사실 그때 고민도 정말 많이 하고 뭐 밤도 많이 새고 제가 또 이제 뭐 샤머니즘 좋아하니까 신점도 이제 또 아는 선생님한테 보러 가고 아 근데 너무 이제 아 이거는
음, 음.
그때 당시에는 나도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또 한편으로 이해가 됐던 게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있고 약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 자기가 지금 약간 인생의 30대 초반인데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내가 약간 제안을 좀 했던 거고 고민이 많은 시기여서 그랬을 수도 있죠 뭐.
너무 예. 네, 다시 한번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딱 가게 왔는데 얘 너 얘기 좀 해봐라 했는데 이제 나랑 나나가 좀 이렇게 약간 푸시하는 그게 있었잖아. 근데 삐삐 치길래 우리 얼굴에 먹칠한 느낌도 들고 욕 존나 했단 말이야.
아, 아.
이게 말을 하지 왜 당일날 삐삐를 치냐고. 그래가지고 근데 설명을 하더라고. 사실 PC방 있는데 또 그 PC방이 또 무산이 됐대. 그래서 너무 땅을 치고
어.
예.
후회했는데 다시 얘기하기가 좀 너무 민망스러워가지고 그래 저렇게 얘기했잖아.
아.
대출이 막혀서 친형이
또 그런 얘기 하더라. 그 와리 싶어서 얘기했는데 또 뭐라고 한 줄 알아? <laughs> 너무 죄송해서 동준 사장님이랑 피숙 씨한테 한 200만 원씩만 드리면 어떻게 안 되냐고.
어.
어머, 얘!
200 없을 것 같은데. <laughs> 200 있어요?
있었어.
왜 가고 형이 술 빨아서 없어진 거잖아.
아니 제가 또
우리 둘한테 좋은 거잖아.
200 그 현찰로 아니고요.
그래?
뭐 차나 이게 이런 걸로 좀.
미쳐, 너 저런 생각하더라니까? 미친년?
예, 진심이었어요.
진심이었나요?
예, 그 헤이딜러까지 알아봤었어요.
미쳤더라. 야, 미쳤더라, 얘.
어.
약간 동준이가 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거든, 지금 컨셉?
네네.
근데 좀 이따 밥 먹고 또 어떻게 해야 또 인기가 많아지냐, 우담아.
네.
우주한테 평소에도 했던 거 있지? 막 이 개뷰지 같은 막 이런 거 있지? 우주 개뷰지 막 이런 거 하면은 이제 더 터지고 더 좋아해.
네네.
좀 이따가 그거 해줘.
그거 방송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
네네.
편하게.
되게 형도 존경스러운 게 같은 이제 업종에 있는데 술 주정을 한 번도 안 버리시는 게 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 그건 술을 잠깐 먹어서 그런 거고 한번 진득하게 한번 먹어보세요.
예. 아, 그래요?
아, 너 먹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술 취할 겨를도 안 나더라, 야. 아니, 치킨집을 가고 뼈찜집을 갔어. 얘 나 한남동 갈 거니까 그러면 걸로 와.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딱 왔어. 이제 소주끼 맞는 거야. 막 좀 취했어.
음.
취했는데 이제 우주가 이게 맛있게 딱 먹고 있는데 한잔하죠 이러니까 난 술 안 먹어. 마셔, 이 쌍년아. 이러는 거 해가지고 뭐라고? 이러니까 아, 나 씨, 야 이러면서 이러는 거야. 나랑 친해? 왜 이러는 거야? 이러니까 다 형들 선배님들 마셔야지. 이 개뷰지 같은 년아 마셔 이 쌍년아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주 개비지 씨는 소주를 마셨어?
근데 이제 여기는 소주를 좋아하는데 우주는 약간 소맥을 타 먹잖아.
아.
근데 계속 좀 이렇게 빼고 했는데 또 치킨집까지 갔어. 근데 거기선 이미 더 취했거든?
어.
이 기억도 못 하는 거야. 여기선 마실 거지? 이러니까 아우 내가 알아서 먹어 이러니까 언성이 높아지네 개 같은 놈아 이러는 거야.
이게 이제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언성이 높아지네 이 개 같은 년아 이러니까 밖에 담배 피러 갔어.
어.
기억나는 게 붙이잖아 이렇게. 근데 라이터가 없나 봐. 얘가 라이터가 없었어. 야 라이터. 그러니까 아 몰라 알아서 해봐봐 이러니까 불 붙이라고 이 개 같은 년아 이러니까 나나가 이제 좀 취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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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지 마 이러니까 죄송합니다. 저 죄송합니다. 나나 있을 때까지는 그냥 네 알겠습니다. 나나 들어가니까 이 쌍년이 씨발 너 우스워 씨. 너 몇 년 일했어 이러니까 나 10년 됐다 이러니까 그래서
딱히 부정을 안 하시네요. <laughs>
그때 이제 제가 4차였어요.
어,
4차였는데 올라가서 이제 소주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필름이 끊긴 거죠. 근데 이제 그러고 이제 형들 인사드리고 이제 헤어지고 나서 오후가 넘어갔는데 제가 예, 넘어갔는데 제가 이제 대리를 불렀는데 차가 없는 거예요.
어. 오후까지 먹었어? 그러면 좀 약간 이해가 되네. 왜?
주차해 놓은 위치에. 그러니까 너무 취해서 기억이 안 나는 거죠.
어.
그래서 경찰서로 갔어요. 너무 취해서 제 차가 없어졌다고. 경찰서 아저씨 휴대폰 빌려가지고 엄마한테 전화 드려서 이제 택시 타고 집으로 갔죠. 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저녁 일어나니까 저녁 10시더라고요. 내가 어제 꿈을 꿨나.
이게 몇 주 먹은 게 아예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네. 그 뼈가 앞에 뭐가 있었던 거는 기억나는데 뭐 정확히는
아, 뼈?
안주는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안주바를 안 세워.
음.
소주만 먹는데 막 한두 잔, 세 잔씩 먹을 때마다 막 우주한테 막 욕이 더 업그레이드가 돼.
어, 우리,
업그레이드. 좋았던 게 선을 넘지 않고 기분 나쁘지 않은 그런 텐션이었어.
선 안 넘어.
그리고 그 술도 그게 외부가 아니고 테라에서도 있던 적 있어. 테라를 손님 데리고 온 거야. 그 아침 시간 솔직히 받기 싫었거든?
어, 어,
짜증나게 아침에 손님 안 받는데 왜 데리고 가는 거야 씨 이랬는데 불쾌하시지 않게 제가 해드리겠다 했는데 손님 착해.
어,
그때 나랑 우주랑 대근이랑 셋이서 받았을 거야. 그냥 우리끼리 끼 떨자.
어, 어, 어.
지가 가운데 갑자기 앉아가지고 야 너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우주한테 앉으래. 우주가 얼마 줄 건데? 나 좀 비싼데? 앉아 이 미친년아. 앉았어. 걔 뭐 뷰지 같은 년아. 이래가지고 그래 앉았어. 이러니까 내가 끼 떨었지. 그래 우주는 거의 약간 텐프로급인데 저 정도면 이렇게 줘야지.
아, 술 챙겨주라고?
한 시간에 얼만데? 나? 그래도 한 시간에 30원 줘야지. 3만원짜리 년이 뭐 씨발 네가 30이야 이렇게 벌레 같은 년아 이러니까 손님이 놀란 거예요. 어머나 이러니까 넌 조용히 해 개 같은 년아. 팍 하고
아,
오늘 기억력 뒤집어진다.
난 다 기억나지. 그 가운데 자리였어.
와.
안쪽 방.
막장, 또 다운님 조심하세요. 우담이 형 선수로 출근한 지 얼마 안 돼서 챙겨주셔서 감사했어요. 말바 시켰나요?
어머.
어, 어, 잘 살아?
누군지 어떻게 알아? <laughs> 누군지 어떻게 알아?
아니,
선수 뭐 한두 명 뽑은 것도 아니고.
아니, 야, 갈 길 잘 가야지. 그래, 잘해라. 누구야? 소주 한잔 하자, 야. 너 잘 지냈으면 됐다, 야. 연휴 잘 보내고.
이게 은근히 미담이 좋아.
약간 사실 웃긴데 MBTI가 ISTP, INTP?
네, INTP.
INTP?
네, INTP.
너가 ISTP지?
INTP? 우리 4명 전부 I 조합이야.
우주 씨도 I시고.
그 대체 우주는 뭐야? 뭐 우주 C야, 뭐 우주년이야, 뭐야? 뭐 항상 달라지니까.
그냥 개비주로 통일하죠.
그냥 괜찮아요?
네, 네, 편하게.
편하게 합시다 앞으로 뭐.
네네. 어머.
나 같이 우담 보니까 막 브이로그 아이디어가 막 샘솟는다.
어. 근데
매만은 안 해 해가지고.
근데 우담이가 약간 결이 유튜브보다는 약간 아프리카 결이긴 해.
나네.
근데 재밌더라고. 그 우주한테 편하게 해도 돼, 괜찮아.
이 옷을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내가 그 심도 깊은 연출의 의도를 이제야 깨달았네.
어.
부천 느낌. 이거 좀 부천 난리죠? <laughs> 아니 왜냐면
나는 우담 씨랑 방송하면서 재밌을 거라는 기대를 아예 안 했거든?
개웃겨 이 사람.
너무 재밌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기야.
말씀 감사합니다.
나 솔직히 얘도 기대 없었건데 그냥 오늘 무난하게 가자 이거였는데 의외로 캐릭터가 생기네.
어.
우주랑 케미가 제일 좋아요. 쟤는 사석에서 봐봐. 나도 내가 찍고 싶더라 카메라로.
근데 평소에도 술 안 먹으면 나한테 그렇게 안 해.
봐.
술만 먹으면 그러는 거지.
아니 하잖아. 그 안 취했을 때도 가게 가끔 왔었거든 잠깐.
응. 응, 응.
근데 그냥 우리한테는 안녕히 계세요 했는데 우주한테는 간다 개부지년아 이러다니까.
<laughs> 그건 취한 거야.
간다 이 개부지년아.
그건 취한 거야.
아니 우주 씨가 뭐 고민 상담도 저한테 하긴 하더라고요.
무슨 고민 상담?
뭐 젠더하고 싶다고 얘기해.
젠더하고 싶다고 했어요?
네, 그렇게 얘기하길래
언제? 너 끼던 거야, 얘한테.
그리고 정신 차리라고 그랬죠.
어.
<laughs> 정치하게 개비가 같은 년아.
이것까진 베꼈어요. 이제 해갖고 막 뭘 이런 걸 입어 열심히 하면서 <laughs> 한번 넘어가면 또 돌아올 수가 없으니까 좀 신중하게 좀 해라 했던 거예요.
아, 그치, 말려야지. 잘했어. 잘 말렸어.
딱 짜증나는 게 왔어. 왔는데 뭐 주선주선 끄네. 양주를 하나 꺼내는 거야. <laughs> 그것도 존나 많은 거.
콜키지?
콜키지. 그래서
아유.
사실 아빠가 선물 받으신 거예요. 술을, 양주를.
아빠 술 왜 훔쳐왔어?
이제 안 드시고 이제 창고에 두시길래 좀 비싼 거 하나 이제 가져왔죠 이제.
어.
왜 오빠 우리 가게 와서 먹는 거야?
죄송합니다.
그거 먹다 먹다가 감당 안 되는 거야.
<laughs>
아, 여기는 끝났다. 오빠 나 잠깐만 어디 갔다 올게 하고 튀었어 그냥.
그러니까 아니 얘기를 하고 가야지 그러면 안 된다고요.
그대로.
우담 씨가 이렇게 취하면은 빙의가 되듯이 우주도 가발만 쓰면 빙의가 되거든요.
아, 그러면 오케이 인정.
꽃선녀한테.
네. 근데 오래 전이잖아요, 그것도.
할게요.
너 젠더 손님이 많구나.
아니 진짜로 좀 손님이 좀 있긴 해. 약간 빡센 트젠 손님들도 우담이 형한테 많이 가고.
나 그때 그 너 받은 그 젠더들 봤어.
영자 씨?
젠더 그렇게.
네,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남자일 때 친했었어요.
아, 진짜로?
아,
아.
네, 근데 이제 오랜만에 연락이 되고 나니까 이제 젠더가 됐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너무 뭐 그러게 왜 그때 바빴나 봐요.
형 왜 안 말렸어 그거는?
제가 못 말. <laughs> 아, 돌멩이님 게이 맞죠? 게이죠. 여자 뭐 여자는 중3 때 마지막 사귀어보고 그렇죠.
잠깐만, 유치원 때부터 개인데 중3 때 여자를 왜 사귀어요?
그러니까 그때 급식당번 친구 사귀었었어요. 급식 많이 받으려고.
급식당번?
어머나 또.
근데 이제 헤어지니까 얄짤없더라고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난 통에서 첫 방송 보는 것 같아.
캐릭터가 있다 얘.
예, 즐거워요. 잘해주셔갖고 다들 이렇게. 예.
오늘만이야.
이런 캐릭터를 유지하고 다차원인 게 좋아요.
오늘만 잘해주면
사람들이 좋아요.
왜 뭐
사람들은 처음에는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술 안 먹었는데 한마디 할 뻔했어요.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뭐라고?
아니 자꾸 옆에서 하니까 이제.
옆에서 찡얼찡얼거리죠. 막 궁시렁궁시렁.
예.
아, 나는 이렇게 고생 많이 하는 사람 되게 높게 사거든. 배달해보고 카페 알바해보고 카페 운영도 해보고 노가다 같은 것도 해봤어요.
그게
사장님이 이제 연락 주셨을 때 두 번째로 그때 사실 이제 화물차 면접 보려고 그랬거든요.
어머나.
아, 그 뭐 자격증이 있어?
운전 일종이니까 이제.
아,
어.
근데 이제 거짓말처럼 지원 넣으려고 그랬는데 사장님이 감사히 카톡 주셔가지고 한번 얻으시네요.
남자 없으면 못 살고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아.
거의 20대 때야 뭐 이렇게 만나고 싶었는데 지금은 사실은요 만날 기운도 없어요. 샤워하다 지쳐서 진짜로.
근데 나 샤워 앉아서 해.
나도 진짜. 근데 왜 묵은 안 주고 야채만 줘?
묵 좋아하세요?
네.
그럼 얘기하시지.
상식적으로 퍼주는데 물을 안 퍼주는 게
마이킹은 안 할 거지.
아니 뭐 필요하면 해줄 수 있지.
너무 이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또 아니 생각이 어쨌든 그것도 빛이니까.
아, 일단 할 거긴 할 건가 봐. 요즘 필요하긴 하잖아, 그치? 좀 힘들어서, 그치?
왜 자꾸 LPG 만들어?
아니, 좀 힘들다 했었거든.
아니, 차를 이번에 팔 거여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얼마 나와, 차 팔면?
얼마 안 나오더라고. 이제 한 86만 원 정도. <laughs> 네. 뒷문 안 열리는 거 보고 이제 10만 원 깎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
그러니까.
보니까 어머니가 아세요?
아, 매워.
아시는 것 같아요.
어?
고2 때 했었어요. 고2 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때 엄마한테 6시까지 스타벅스로 좀 오라고.
어머, 했어? 학력은 어디까지 나왔어?
좀 배웠을 것 같아.
미용한다고 이제 바로 검정고시 했죠.
어머.
이제
중졸이에요?
검정고시 이제 쳤죠. 이제
근데 미용을 했다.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때 자퇴하고 이제 미용하고 아무튼
너 그럼 메이크업이랑 머리 이런 거 다 할 수 있겠다.
그때 스텝만 1년 해서 예, 뭐 이렇게 능숙하진 않고
어.
샴푸 몇 개 시켜? 몇 병 시켰어 하루에?
아우 뭐 거의 그냥 볼링공 닦듯이 하면 진짜 100명은 그냥. 근데 이제 샴푸 이렇게 해드리면
볼링공?
어.
좋아하세요. 또 여름에 쿨 샴푸 해드리면
아, 또
어.
그 한번 뒤돌아보시거든요. 이렇게 시원하네 뭐야 이거 이러면.
보통 아니네 이러면서 팁도
어.
예, 그러면 그러진 않더라고요.
좀 주고 그랬어요.
어.
네.
카페 운영할 때는 돈 많이 벌어. 얼마 들었어요 차리는데?
그때 당시에 창업했을 때가 권리금 해갖고 한 5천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작은 개인 카페였나 보다. 프랜차이즈 아니고.
예, 근데 평수는 한 23평 정도.
아, 꽤 크네.
여장해도 이쁘고 <laughs> 여장 좋아하시나 보네.
여장 안 해봤어요?
그 네이버 블로그에 친구가 블로그 하는데 사진이 하나 있긴 있을 건데 그 친구 이제 블로그 하는데 한번 이제 사진 올려도 되냐 그래가지고
그걸 왜 블로그에 올려요?
음.
쿨하다.
한번 하자 이래서 이제 그때 이태원 갔었죠. 이제
어때요? 취향이 맞아요?
이게 다른 사람으로 산다는 게 좀 짜릿하죠. 이제 그 하루 동안은
<laughs> 방송도 비슷한 거예요.
하셔서
이렇게 다른 삶으로 잠깐 이렇게 사는 것도 재밌어요 또.
그래.
예, 밥도 주시고.
들었나 보다.
컨셉이지?
밥도 주시고.
아니 왜냐면 진짜 그렇죠. 저 날씬하시니까 뭐 밥 안 좋아하겠지만서도 뭐 한 이틀 굶어봐야 사람 죽지.
저 밥 좋아해요. 원래 술번개 출신 아니야?
데뷔해서. 어?
아 그것도 이제
술번개 방장.
아, 술번개 방장했어요?
사람들도
술번개 방장은 어쩌다 하게 된 거예요?
그냥 먹고 산다고 이제 알아보다가 한번 이제 해봐야겠다.
진짜 별걸 다 했다. 어.
개인 사업자를 또 하나 파가지고 카드 리더기 있잖아요.
어.
이제 그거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회비 걷고 이제 술번개 진행했었죠. 이제 그때도 이제 술 먹고 좀 실수를 해갖고. 네.
<laughs> 뭐라고 뭐, 뭐 회사
야, 개비주 다 앉아. 이러면서
잘하시네. 죄송해요. 그때 보고 계시면은 그때 오신 분들 죄송합니다.
아, 술번개로 온
대충 어떻게 하는데?
네.
애기 손님들한테?
저도 이제 습관을 잘못 들였던 게 그냥 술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했었던 건데 아 굉장히 이건 예의가 아니구나 싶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완전 존댓말 하죠.
아, 그 다음으로 또 사람이 왔어요?
많이 줄었어요. 네.
소문 났겠지 이미.
<laughs> 저 씨발 본명이에요?
네. 아니요, 이제 작명으로 지어주신 거예요.
아, 그 예명이에요?
네네네.
마담 명?
네네. 원래 본명은 이제 좀 되게 굉장히 생소한.
나 아는데?
나 한번 봐야겠다.
나 계좌에 찍힌 거 있는 거 같은데?
네.
봐야겠다.
본명은 네가 밝히고 싶으면 밝혀. 좀 특이하긴 하다.
아, 저는 개명해요, 내년에.
어?
개명해요.
또 어디서 또 사주 봐가지고 또 그 바꾸라고 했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형준이란 이름이 공부 이름, 공부 이름.
뭐?
공부 쪽으로 나가야 되는 이름이라고. 근데 솔직히 딴딴하잖아, 솔직히.
그럼 이제
지금 완전 딴딴하잖아.
그러면 권딴따라는 어때?
그래요.
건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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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laughs> 건
건따라?
따라 따라 건따라.
어어.
건술 따라.
물병자리잖아요, 우주 씨가.
형은 물병 차린 건 어떻게 알아?
어머.
아, 그 생일에 뜨더라고요, 실장님들. 근데 제가 별자리를 좀 알아서.
어머, 모든 마담들의 별자리를 외운 거예요? 외국에서는 별자리가 약간 MBTI 같은 그런
나 안 믿어.
아, 맞아요.
권위래.
물병자리가 그 풀리지 않는 네비우스의 띠처럼 이렇게 성격이 오락가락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 상징하는 게 네비우스 띠가 있어요, 물병자리가.
헉, 어머 어머.
그래서 어떨 땐 좀 이중성을 띠기도 하고 본인이 그 이중성에 대해서 되게 답답해하기도 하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약간 넘어갔어 지금. 아가리 닿는 것 봐.
오, 게자리는 어때?
게자리도 진짜 감성적으로 알고 있어요. 진짜 감성적인데 남들이 볼 때는 또 돌처럼 딱딱한 사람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되게. 진짜 친한 사람만 우는 모습을 몇몇 본 사람이 없다라고 약간 이렇게.
어? 오, 맞아, 진짜.
네, 진짜로.
뭔 소리야? 3,000명이 넘게 봤는데 뭔 소리야?
<laughs> 우리 찐친이니까 3,000명은 찐친이었지.
아니, 방송을 했는데 그치, 그치. 우린 찐친이니까 맞잖아.
내가 딱 그거 보고
돈은 많이 벌었었어?
수입은 만족이었죠. 회사로 저도 항상 이제 낮에 다니는 회사를 비유하기 때문에.
음, 음,
좋은 말 있다. 회사로 비유하면은 우리 엄청 큰 돈 벌지.
네.
음,
제가 또 뭐 씀씀이가 명품 좋아하고 이런 것도 아니라서.
음.
네.
전 좋아해요.
그래 보입니다. 이거 선물 받은.
조용히 하세요, 그건.
아니 뭐 없던 게 생겼네요. <laughs> 아니.
설마 또 그만두는 거 아니지?
네?
또 그만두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근데 누구?
너 그럼 방송에 박제당해.
그래도 약간 방송을 한다 그러고 안 하면은 날아갈 수가 있는데 이미 얼굴 다 까고. 나는 약간 여기가 되게 뭐랄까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해.
네.
그지, 딱, 아,
대수의 진인데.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뭐 그만둘 생각은 절대 아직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남은 이렇게 앞으로 동안 열심히 이렇게 방송도 많이 보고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분석도 많이 하고.
네네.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첫 방송 치고 다들 여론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물론 더 봐야겠지만 앞으로 좀 기대를 할 테니까 첫 멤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니까.
여러분 댓글 좀 많이 써주세요 오늘.